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눈꽃입니다. 예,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탈출맵 구름섬이라는 걸 한번 해볼 건데요. 이 탈출맵은 일 점 팔 버전 이상 플레이 가능하고요. 탈출맵 이름은 구름섬입니다. 제작자님은 바람님이시고 무단배포 금지. 제 블로그에 이 맵 포스팅에서 비지엠은 이 맵의 테마곡입니다. 틀어놓고 더더욱 좋습니다. 밑에 녹색 유리가 보이지 않는다면 본맵을 플레이하실 수 없습니다. 보입니다. 예. 규칙 안 지키겠죠 뭐. 아, 아, 아. 음, 잘하시네. 십 청크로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어? 십? 십, 십이가 아니라 십으로 해놓고. 알림. 본 맵은 탈출맵 추격의 밤과 동일한 세계관 인물을 포함하는 탈출맵임을 알려드립니다. 금조각은 뭐지? 일단 뭔지 모르니까 먹어놓습니다. 여긴 어딜까? 나 분명 최면에 기억을 되찾기 위해 난 지금 최면속이야. 이곳은 구름섬, 나의 상상 속 세계지. 아, 으, 아, 으, 시야 범위 칠십으로 설정하세요. 어? 시야 범위도요? 근데 칠십, 일반이구나. 칠십이. 나 근데 추격의 밤 기억 안 나는데? 튜토리얼의 섬. 나 추격의 밤 기억이 안 나는데 잘? 뭐였지? 구름섬에서의 모험의 시작이야. 물론 내 상상 속이지만 크리퍼교, 크리교 나오는 거였나? 그게 크리교 나오는 거였나요? 추격의 밤이 여러분? 기억이 안 나네요? 뭐 나오는 거였지? 이 블럭을 밟고 울타리를 넘어가자. 이 블럭이 보이지 않는다면 하이 버전이라는 소리야. 플레이 불가능해. 이 맵은 일 점 팔 버전 이상부터 가능해. 헛, 헛, 헛. 히로빈 납치? 그게 뭐였지? 아, 동생 나오는 거? 아, 이 맵에서 부술 수 있는 블럭은 유리뿐이야. 다른 블럭이나 회로는 절대 부술 수 없어. 유리의 색은 상관없어. 오른쪽 유리를 깨뜨려 옆으로 건너가봐. 어, 이렇게. 동생? 친구? 친구 나오는 애? 친구 나오는 게 뭐였지? 레버. 레버를 얻었다. 와, 나 회, 이거 redstone 애플은 왜 있어? 나 이거 언제 캔 거야? 나 이거 캔 건가? 뭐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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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손에, 손에 redstone 애플 왜 있어? 야, 잠깐만. 아, 친구 찾는 거였지? 야, 나 이거 뭐냐? 유리 깨면서 부셨다고요? 됐어. 다시 되돌리면 범죄가 아니죠. 레버는 상자에 주어진 것만 사용. 버튼 또한 마찬가지. 레버를 찾아서 철문을 열고 나가봐.
설치 어디다 해요? 바닥에 합니까? 어. 뿅. 조각난 기억. 책. 우리 아들 로빈이 누굴 닮아 이리 똑똑할까? 이걸 쓴 사람이 아빠면 아빠 닮았다 해야 되고 엄마 닮았, 엄마면 엄마 닮았다 해야 돼요. 그게 인생 사는 진리죠. 횃불. 양귀비. 뚜뚜뚜뚜뚜. 기억을 찾아야지. 모험을 떠나볼까? 침대에서 자면 세이브를 할 수 있지 아마? 바, 바, 밤인데. 바, 밤이거든요? 세트 엠주. 뭐였죠? 세트 홈인가? 뭐라? 타임 세트 몇십 백 천만. 헛? 됐어. 아, set names point지? 아, names point지? Names point. 오, 예. 내 이름은 로빈 하늘숲. 난 십 년 전의 기억이 전혀 없다. 그 기억을 찾으러 이 모험을 시작했어. 차근차근 기억을 되찾자고? 첫 번째 여행지는 하늘숲인가? 팬텀의 쪽지. 세계수는 하늘숲에서 자주 볼 수 있는 거대한 나무란다. 길을 모를 때는 세계수 위로 올라가 보는 게 좋아. 어참, 난 너의 여행의 도우미 팬텀이라고 해. 안녕, 팬텀. 팬텀은 저, 책만 남기나? 뭐야, 세계수로 어디, 어디로 올라가? 뭐, 뭐고? 예, 여기 같아요. 아닌가? 아니네? 여기구만! 뚜루룩. 어? 상자잖아. 조각난 기억 삼. 삼이라고? 야, 로빈아, 너 스켈레톤은 숙제 다 했어? 선생님 무섭잖아. 어? 삼? 일, 이는 어디 갔어? 아까 내가 엄마 모시게 한 게 일이겠지? 이곳은 참 평화롭지. 야, 일, 이는 어디 가고 삼만이냐? 야, 로빈아! 너 시작부터 일, 이를 잃어버렸다? 아니! 삼의 저주? 씨. 아니야, 괜찮아. 일, 이는 딱히 필요가 없을 거예요. 이는 어디 갔냐, 그럼? 진짜? 헛? 와우. 내 눈앞에 점프맵이 보여. 음, 일로 올라가야겠구만. 핫.
어디로 가야 하오? 어디로 가야 하오? 여기로 가야 하오. 됐어. 응. 가자. 조심히 점프해야겠어. 저기 길이 있다. 잘못하면 죽겠는걸? 상상속이라지만 이곳에서 죽으면 내 본체는 심장마비에 걸린다. 뭔, 그만큼 죽음을 떠나온 모험이야. 미친거 아니야? 조용하고 평화로워. 항상 스켈레톤과의 전쟁에 찌들어 있는 우리들 현실 세계는 딴판인가? 아! 스켈레톤! 아, 기억났어, 완전히. 냄주 포인트. 됐어. 아! 내 심장마비! 어, 살았어요. 어. 어. 살았으면 됐지 뭐. 심장마비 안 걸렸지. 난! 아. 아! 하나, 둘, 셋. 안 돼! 됐어. 어, 시작부터 심장마비 걸릴 뻔했네. 와우. 큰일 날 뻔했어. 헛. 그냥 점프하는 거구만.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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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갈래 길이야. 둘 다 들려야겠지? 그럼 난 이쪽을 택하겠어. 핫차. 뭐 없냐? 야, 저기가 길이 더 짧고 여기가 길거든? 그럼 여기부터 가야 돼. 아, 나 하필 와도. 야, 여기부터 와야겠구만. 아, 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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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워. 마치 하나의 숲이 여러 섬으로. 오, 뭐야. 하나, 둘, 셋, 뚜시. 하나, 둘, 셋, 뚜시. 오, 야, 비켜. 오, 죽을 뻔했네. 뿅. 조각능력 사. 뭐라? 노치. 안녕? 난 노치라고 해. 너 스켈레톤어 참 잘하는구나. 뭔 소리야, 이건. 야, 저기 끝까지 가야 되는구나. 저기까지 어떻게 가냐. 뭐야, 이거 길이 없는데? 여, 여기서 저기로 가라고? 사막 루트인데? 도전. 야, 아무리 봐도 여기서 여긴 아닌 것 같아. 야, 올라갈 길이 없다? 이거 스마트 무빙이 없거든요? 와, 씨, 난 망했다. 여러분, 인벤 세이브. 인벤, keep, keep, 인, 아닌데? Game, rule, keep, 아, keep, inventory, true. 아닌가, 이게? Game, rule, keep, inventory. 아닌가, 이게? Game, rule, 키, 아. 아, 띄어쓰기!
와, 우리, 우리 시청자들 운영자 다 되겠어? 명령어 다 잘 알아! 아, 이렇게 주인공은 심장마비로. 아, 심장마비 됐어요. 아, 세트 포인트도 안 해놨어. 아, 뭐 심장, 시작부터 심장마비야. 세트 포인트. 아, 네임드 포인트지? 뭐야? 어? 여기서? 여기서? 일로 가고? 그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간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가는 거야? 일로 가는 거야? 여기서 이렇게 가죠? 안 가지잖아. 여기서 가는 건가? 자, 블록이 여기야? 핫! 오! 와지는구나. 아, 괜히 심장마비 한번. 헛, 헛, 뿅, 뿅. 음, 으차. 땅에 뭐 없냐? 없네. 으차, 으차, 헛. 어디로 가야 할까요? 일로 갈까? 으아차! 하, 여러분, 실제로 이렇게 높은 데서 떨어지면 발목에 무리가 가서 성장판이 다치니까 조심하세요. 키 안 커요. 굉장히 절망적일 거예요. 키가 안 크면. 하, 됐어. 하늘의 숲의 꽃. 이 하늘숲에서 꽃들은 저마다의 숫자를 가지고 있다. 그 이유는 하늘숲의 꽃들이 하늘숲을 나, 하늘숲을 나가는데 필요한 아무 역할을 해왔기 때문이다. 예전에는 색으로 숫자를 대신해야 했으나 편리함을 위해 숫자로 대체되었다. 데이지 숫자 칠. 냄새가 나면 색은 보라색. 일. 붉은색 튤립과 튤립보다는 약간 키가 작다. X자 모양을 한다. 뭐 이거 다 필요 없잖아. 가지고 다니면서 읽으면 되지. 여기 책이 떨어져 있어. 엔더 상자에 안전하겠지? 뭐래, 내 인벤토리가 제일 안전해. 책! 책! 기억을 되찾아주는 기계. 당신의 최면 속에서 목적지에 도달하면 잃어버린 기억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요? 다시 돌아가라는 소린가요? 나보고? 그 먼 거리를? 아우. 어? 저기 뭔가 있다. 뭐가 있는데? 여기 뭐가 있어? 아, 이거 기억하라고? 씨. 자, 노란색. 보라색 데이지가 있나요? 없네요. 튤립과 튤립보다는 약간 키가 작다. 일. 이게, 이게 튤립이 아니겠죠? 일. 하나, 둘, 셋. 일이 세 개. 일, 세 개. 일은 삼. 한글이 안 돼. 음, 그 다음 파란색 열매. 하얀색의 키가 작은 꽃. 육. 하얀색. 하나, 둘, 하나, 둘, 두 개. 휴지꽃 두 개. 육은 이. 육은 이. 육은 이. 해바라기 없고. 그 다음 화이트 차펠. 이거 민들레 아니었어? 미니 플라워 사. 사. 하나. 사는 일. 야, 근데 이렇게 적었는데 쓸모없는 거면 어떻게 하냐? 그냥 아무 정보도 없는 거면 어떡해? 아니겠지? 야, 근데 노란색에 대한 건 없다? 이 노란색은? 노란 색깔에 대한 건 없다. 이건 그냥 필요 없는 건가? 일단 무시. 칼길이 번데처럼 꽃 같은 거 언제 신경 써. 좋아요. 핫. 핫. 뜻이. 왠지 여기 올라오고 싶었어. 뭐야 여긴. 오. 오. 이렇게 한 발자국씩 건너가다 보면 됐어. 아, 점프맵 많이 늘었다 이제. 스마트 무빙 없어도 되네. 지금 제가 스마트 무빙이 없고 달리기만 있거든요. 기본 옵션. 그거 하나로 하는데 쉽네. 허짜, 허짜, 허짜. 음. 뭔가 스마트 무빙 없는 게 더 잘 되는 기분이야. 의존을 안 하니까. 어라? 나 왜 여기까지 왔냐? 아, 돌아가야 되지?
응? 죽으면? 여기로 돌아오잖아. 물이 있는 대로. 아, 아닌가? 아, 아니네. 아, 나! 어, 야! 잠깐만. 아닌가? 여기 맞나? 아니네? 아! 백했어! 아! 다시 해야 돼. 어? 실수. 캬, 내 캐릭터 미안하네. 어, 맞잖아! 여기 물로 온 거. 아, 그래. 저기 물이 보여서 오해한 거지? 여기 맞아요. 아, 역시 난 똑똑해. 천재야. 아, 아, 진짜. 야, 이 자식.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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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이제 이쪽 남았죠? 이쪽 가야겠지? 아, 여기로 가야 되는구나. 여긴 그 포인트구나. 오, 예. 하하하하하. 됐어. 뿅, 뿅, 뿅. 헛자, 헛자. 저기도 가야 되는 건가? 여기서? 갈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 저기? 안 가는 거겠지 뭐. 으차. 일단 내 앞길부터 중요해. 뭐야, 벌써 나 심장마비 열 번 걸렸다고? 야, 불사조급인데? 비밀번호 같다. 이 하늘숲 어딘가에 힌트가 있을 거야. 음, 야, 글, 글자가 안 보여. 하늘숲 도와라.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자, 보라색은 연계였고. 아까 외워두길 잘했다. 연계. 이거 두 개 있었어, 맵에 총. 야, 망했다. 겁나 많았구나. 야, 이씨. 야, 이씨. 야, 이거 언제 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일단 열. 열 개 있으니까 십. 아, 위에 꽃번호를 적으라고? 아! 오, 칠. 뚜뚜뚜뚜뚜뚜. 파란색. 튤립보다는 아니고, 튤립 오. 아, 난 저걸 왜 또 세고 있었냐? 이거는 영. 영이고, 삼. 영, 육, 삼. 삼이나, 그럼 육이겠네? 삼이 아니라? 아닌가? 뭐지? 저 흰색이 뭐죠? 삼 아닌가? 아, 삼이 아니네. 사구나! 아이씨. 맨 뒤에 숨어있어. 됐어!